예배 10분 전 미리 착석해 기도로 준비해 주세요. 은혜의 시간 예배 10분 전. 늦게 들어오는 청년들을 위해 앞좌석부터 채워 앉아주세요. 쏟아질 위험이 있는 음료 대신 뚜껑 있는 병 또는 텀블러와 함께 해주세요. 자기 짐은 발 밑에 보관해주세요. 화장실은 예배 전에 미리미리 이용해주세요. 예배 중 이동은 다른 청년들에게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. 예배당 안에서는 배려하는 마음으로 조용조용 인사를 나눠주세요.